한 반은 먹어버렸어 형님.
이렇게 보니까 식구 많네. 음, 그러네.
오늘 카메라맨이네.
동영상이 형님?
동영상 찍는 거예요, 지금?
형님 근데 확실히 치킨이 지켜요?
계속 우리
오른쪽으로 갔지야. 카메라를
그만.
밟아갖고.
뭐요?
어, 윤선 아까 밟아갖고 밟으라니까 잠깐만요.
안돼 안돼 세 바퀴 돌아버려. 깜짝 세 바퀴 돌아버려.
철한식 아니 저거 먹어봐. 철한식 저거 저 저거 먹어봐. 저게 맛있.
아, 저거 아까 두 잔이나 먹었단 맛이네. 알딸딸해, 그래가지고.
어, 이제 튀겨갖고 낫구만.
아니요, 이게 맑은 공기하고 또 맛있.
튀겨놓은 것보다. 아무리 나무가 좋다고 형님. 나무 품질하자 어쩌려고.
동영상 찍어서 유포하는 건 아니죠?
아 또 동영상이네요?
어, 우리 아버지도 안 했는데.
Thank you. 막걸리? 막걸리.
동영상 찍 동영상 찍은 거예요?
정수리가 없어.
사진 찍은 거예요 형님?
동영상. 다예요? 이게 우리 식구?
정수리 동박인데? 아, 막걸리 힘이구만. 가자, 우리.
아 주차해놓고 많이 가져가 긁고 비싼 거래.
아니 내 생각에는 키 on을 시키면 그게 24V 들어갈 것 같은데 그지 않아요?
키워?
네.
하고.
네, 3, 4분 그지? 그래 이렇게 그러니까 수리탄 23을 들어가지고
예.
잘라도 잘라도
힘들어. 이 모자가 배야 되겠어.
어우.
해야 되겠죠.
음. 멋있구만.
아 이게요?
경륜이 묻어나고.
사람 없는 데 가서 먹어.
꼭 살, 살 빠진 척 밝게 이렇게 있잖아. 그죠? 살 빠진 척.
굉장히.
아 이거 뒤에 구간죠.
오메!
여기 앉으세요.
앉으세요. 형님, 불안해요. 막 뒤로 넘어갈라 그래요.
앉으세요, 앉으세요.
다리 풀렸어.
왜 그래요?
갑시다 이제.
거기 다리는 어디가 있는 거지?
아, 마시죠.
구름다리는?
양 보여주자.
찍는 거 아니에요?
안 보이네.
정수야, 정수.